죄인이고 여전히 허물이 많고 여전히 부인하고 저주하고 욕하고 삿대질하고 예수님을 저 기둥에 묶어버린 사람이 나 자신이라는 나 자신을 보게 되었어요. 밖에 나가서 펑펑 울고 통곡합니다. 이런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이런 내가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나 자신을 보기 시작하면서 베드로가 옛날 본래 살던 삶의 자리로 돌아가 버려요. 갈릴리에서 다시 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가시잖아요. 요한의 아들 시몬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이 지금 어떤 일을 하시냐면 베드로가 나 자신을 바라보니까 낙심하고 통곡을 해요. 나 자신을 바라보니까 본래 있던 옛날 자리로 되돌아가 버려요. 예수님이 지금 하시는 일이 뭐냐면 요한의 아들 시몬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에게 질문을 던지면서 베드로야, 나를 바라봐라. 베드로에게 두 번째 또 질문을 던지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에게 질문을 던지시면서 나를 바라보아라. 또 세 번째 질문을 던지세요. 요한의 아들 시몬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또다시 질문을 던지시면서 베드로야, 나를 바라봐. 너를 바라보면 통곡하고 낙심하여 쓰러질 수밖에 없지만 너 자신을 바라보면 옛날 있던 삶의 자리로 되돌아갈 수밖에 없지만 너가 나를 바라보면 또다시 사람 낚는 어부, 사람 낚는 제자가 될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나 자신을 볼 때는 나는 옛날에 고기 잡던 어부, 옛날에 죄 지었던 죄인, 옛날에 배우지 못하고 무식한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이지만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람 낚는 어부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여전히 너를 나의 수제자 베드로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나를 바라볼 때는 힘이 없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감당할 수 없고 그냥 고기나 잡는 미천한 인생을 살아야 하지만 예수님을 바라보면 여전히 제자이며 여전히 사람 낚는 어부이며 여전히 초대교회를 이끌어갈 하나님이 세우신 위대한 리더십, 장로요, 권사요, 안수집사요, 집사요, 성도요, 모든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 자신을 바라보았던 요셉의 형들은 그렇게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나 자신을 바라보던 삶에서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으로 바뀌자 그 베드로의 삶은 초대교회의 가장 큰 리더십, 지금까지도 기억되고 존경받고 사랑받는 그 멋진 베드로의 삶이 된 줄 믿습니다. 나 자신을 바라보면 힘이 빠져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힘을 잃어버리고 피곤하고 지쳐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이에요. 놀랍게도 많은 사람들이 나는 예수 따라가는 예수의 제자입니다 라고 말하지만 사람 따라가는 사람의 제자, 사람 따라가는 진짜 그냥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사람 바라보면 피곤하고 지치고 힘이 빠지게 돼요. 창세기에 이 이야기가 잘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사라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가뭄과 흉년 끝에 아브라함이 애굽 땅에 양식을 구하러 내려갔습니다. 양식을 구하러 내려갔다가 아브라함이요, 자기 목숨 지키고자 하고 자기 혼자 살려고 자기 부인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 동생이라고 속여서 애굽 왕에게 팔아버렸어요. 요셉의 형들만 요셉을 애굽 노예로 팔아버린 게 아니라 사실 아브라함도요, 자기 아내, 자기 부인을요, 애굽 왕 바로에게 돈 받고 팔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돈을 받았어요. 그 모습을 누가 지켜봤냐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조카 롯이